안녕하세요. 부산국제교류재단 개발협력팀 인턴즈 박혜림,
박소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드디어 인턴즈 브이로그를 찍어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부산국제개발협력 커뮤니티인 보다로부터 고고챌린지에 지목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고고챌린지요? 고고챌린지가 뭔가요?
고고챌린지는 일상 속 플라스틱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해 시작한 탈플라스틱 실천운동으로 환경부에서 제일 먼저 시작했답니다.
그렇군요. 하긴 최근 코로나19 상황의 장기화로 인해 환경오염 문제가 상당히 심각해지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일상 속에서 탈플라스틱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저희가 이미 실천하고 있는 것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의 일상생활 속 탈플라스틱 실천 모습도 보여드릴 겸 그리고 저희의 인턴 생활도 함께 보여드릴 겸 이번 인턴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의 브이로그 함께 만나보시죠.